하나, 둘, 셋. 28살의 2월 단편 기록 셀터뷰를 시작합니다. 1월의 단편 기록의 바통을 이어서 2월도 잘 왔구나. 2월 내내 듣는 노래가 있는데 코난 그레이의 헤더라는 노래 진짜 좋습니다. 2월에 너무 짧기도 했고 물건 산 게 없어요. 근데 제게 선물을 보내주신 곳이 있습니다. 깊은 밤 오일이라고.
I still remember 3rd of December, me in your sweater. You said it looked better on me than it did you. Only if you knew how much I liked you, but I watched your size as she walks by. What a sight for sore eyes.
일을 계속 해야 되나? 직업, 새로운 일터를 가지게 됐는데 하고 싶었던 일이기도 했고 꿈에 관련된 그런 직업을 갖게 돼서 참 잘한 일 같습니다. 같은 주말에 이렇게 햇살이 들어오는 날 집에 있을 수 있다는 거, 그게 너무 요즘 행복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일에서의 발전도 좋지만 내가 뭔가 만든 거, 내가 만든 창작물에 대한 발전이 있는 게 그게 요즘 가장 행복한 것 같습니다. 일에 대한 회의감, 고민이 깊어지는 순간, 집으로부터 독립을 했으니까 이젠 직업으로부터 한번 독립을 해볼까. 2월의 키워드는 독립적인 삶입니다. 잘 만들어진 다큐 영화를 보고 그런 이미지적이나 내용적, 그런 구성적인 면에서 분석을 하고 뭔가 기록하는 것, 그것에 굉장히 관심이 많습니다. 그리고 글쓰기. 요즘에는 하루가 너무 빨리 지나가다 보니까 가장 쉽고 빠르게 할 수 있는 게 글로 기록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브런치에도 계속 기록을 하고 있는데 조연출로 일하면서 배우는 것들, 그런 것들을 기록하는 건데 일기만큼은 아니지만 마음이 후련합니다.
Unscripted, 이달의 책으로 임명합니다. 이 책은 철저히 각본화된 그런 삶에서 벗어나서 나의 가치를 내가 온전히 만들어가는 그런 삶의 자세를 배울 수 있는 아주 귀한 책입니다. 여기서 각본화된 삶이란 내가 아닌 누군가에 의해서 정해진 시간인 거죠. 예를 들어서 저도 지금 회사에 들어갔지만 회사에 그렇게 종속되어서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매일같이 일하는 그런 시간, 내가 들어가고 싶어서 들어간 회사이지만 그것도 각본화된 삶이라고 볼 수 있겠죠. 그래서 저도 먼 미래가 아닌 가까운 미래에 각본화된 삶에서 탈출한 그런 <laughs> 인생을 꿈꿉니다. 그리고 이 책 안에서 저를 울렸던 명대사를 한 문장 알려드릴게요. 자신의 부족한 상태에 대해서 약이 바짝 올라서 정신이 번쩍 드는 것은 아름다운 일이다. 1월에는 제가 영화를 못 봤는데 2월에는 아주 좋은 영화를 건졌습니다. 바로 I am Heath Ledger라는 다큐 영화인데요. 이 영화는 히스 레저 본인이 기록한 테이프 기록들이랑 또 생전에 관계 맺었던 그 지인들의 인터뷰를 가지고 만든 영화인데요. 저는 이 영화를 보기 전에 히스 레저라는 사람이 조커라는 역할을 잘 해낸 그런 그냥 배우라고만 생각을 했어요. 그런데 이 영화를 보고 나니까 이 사람이 조커뿐만이 아니라 배우로서 또는 아티스트로서 거의 하루를 1년처럼 그렇게 열심히 살았던 삶이 담겨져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내면에 이 사람이 얼마나 노력을 했는지 이렇게 엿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, 또 좋았던 것은 지인들의 인터뷰 속에서 그 지인들의 그 눈망울을 보면 그 히스레저를 엄청 그리워하고 진정성이 너무 느껴져서 히스레저가 생전에 얼마나 따뜻한 사람이었는지 알 수 있었던 그런 영화였습니다. 배우 그리고 아티스트가 되기 위해서 매일을 자신을 트레이닝한 그의 삶을 볼 수 있어서 정말 좋았고, 또 언젠간 열정을 잃을 나 자신이 다시 찾아볼 그런 영화일 것 같습니다. 팀 페리스라는 사람이 한 말인데요. 한 사람의 성공 여부는 보통 그 사람이 기꺼이 감당한 불편한 대화의 숫자로 측정할 수 있습니다. 이거 보면서 내가 이래야 되는데 <laughs> 싶었어요. 왜냐하면 저는 누군가에게 싫어하는 말을 잘 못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너무 심해서 오히려 제가 손해를 보는 경우가 많죠. 이런 말을 못해서. 사회생활을 하면서 이런 말을 꼭 해야 하는 순간들이 참 많이 오더라고요. 일단 할 말은 하고 살자.
일단 다음 달에는 일단 마음의 여유. 마음의 여유를 찾고 싶고, 그리고 날도 따뜻해졌으니까 밖에서 인사이트를 좀 얻어서 오고 싶습니다. 누구에게도 기대하지 말고 오로지 너 자신만을 믿을 것. 내가 힘들수록 사람들에게 더 따뜻하게 대할 것. 그러면 마음이 좀 더 따뜻해질 테니. 끝! 잘한 것 같습니다. 3월의 기록도 무사히 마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.